지금 만나보시죠.
겨울여행 어디로 떠나야 할까 고민되시나요? 따스한 남도로 떠나시는 건 어떨까요? 여행은 새로운 것을 보는데 그 의미 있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풍경을 보는 눈, 그 눈을 갖는데 더 큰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여행을 통해서 새로운 눈을 갖게 해주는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문화관광 해설사입니다. 남도의 따스한 멋과 맛 그리고 깊이 있는 개미진 이야기를 전해주실 남도의 문화관광 해설사 나희경 선생님을 만나러 순천으로 갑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고 했던가요? 길 위에 나선 여행객들에게 구석구석 깃들어진 옛 이야기들로 더 감동적인 여행을 선사해주는 이야기꾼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남도의 문화유산의 가치를 많은 이들에게 전해주는 남도 사람. 그 촘촘한 발걸음을 지금 따라갑니다. 순천의 곳곳을 누비는 시티투어 버스가 오늘도 여행객들을 싣고 낙안읍성에 도착했습니다. 낯선 여행지에 도착한 이들을 설레는 마음으로 반겨주는 이는 순천시 문화관광해설사 1호 나희경 씨.
네, 오늘 시티투어를 타셨는데요. 네, 송광사를 잘 돌아보셨죠? 토성이 좀 쉽게 허물어지고 튼튼하지 않다.
낙안읍성 어떤 곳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모든 그 정치적으로나 군사적으로나 요충지로서 이렇게 도시와 어떤 군사적인 기능을 복합적으로 다 할 수 있는 계획된 지방 도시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문화관광 해설사 선생님 보시기에 시간이 없더라도 꼭 여기만큼은 보고 가라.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장소 어떤 곳일까요?
여기 실제 사람들이 생활하는 그런 조선시대 마을이고 볼거리가 너무 많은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요, 이 그냥 걸어다니면서 눈으로 보는 것보다 좀 성곽 위에서 내려다보는 아름다운 경치를 볼 수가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빙기등 또는 읍성 전망대로 하는데, 저는 꼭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뜨거운 날씨나 상관없이 거기를 꼭 안내를 해드립니다.
낙안읍성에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매력적이다라고 생각하는 다양한 체험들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게 있을까요?
낙안읍성 그러면 초가집이 그냥 만들어서 그냥 입구에서 동동주 한잔하고 가는 곳이겠지라고 오셨다가 저희 설명을 듣고 아, 너무너무 그 생각이 바뀌었다. 이렇게 정말 편안하고 좋은 고장이 바로 낙안읍성이다 해서 또 댁에 가셔서 그 고장에 난 특산물을 또 보내주기도 하고 뭐 그런 경우도 있고요.
단순하게 우리나라 관광 내국인만 오는 건 아니고요. 많은 다양한 또 외국인 분들도 오실 텐데요. 선생님 어떻게 준비하고 또 어떻게 진행하고 계신지요?
영어권의 사람들은 한 가지를 보면 거기에 집중해서 10분, 20분 머물기 때문에 기다려줘야 돼요.
느긋함이 있어야 되고, 낙안읍성의 장점은 중국의 성과 다른 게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 있는 것을 제가 얼른 파악을 해서 그 중국과 비교되는 것들, 작지만 아기자기한 맛을 꼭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자꾸 접근해서 하고, 또 그분들은 그 우리나라에서 만든 제품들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 제품 쪽으로 이렇게 설명하게 되면 오히려 더 호응도가 좋고, 드라마나 영화나 이런 얘기를 해야 또 중국 분들은 좋아하고.
우리 낙안의 매력을 제대로 느끼려면 어떤 것들 해보면 좋을 것 같으세요?
네, 다 주무시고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면 굴뚝에서 연기 나는 모습들, 초가지붕 아래에서 자고 굴뚝에서 연기가 모락모락 피어나는 모습, 새벽 안개가 자욱히 깔려져 있는 이 낙안읍성 성곽 주위를 한번 걸으신다면 최고의 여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낙안읍성 1박 추천합니다.
그녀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사람들.
저런 초가집에서 주무셔 보셨나요? 살아보셨나요?
전통의 문화유산엔 그만큼의 시간과 이야기가 담겨 있는데요.
네, 그러셨죠. 관청입니다. 관청이라고 하죠. 네, 최고의 군수님이 여기 건물하고 뒤에 성과 지형과 지세가 비슷하지 않습니까?
조금은 어려울 수 있는 역사 해설을 한결 쉽고 편안하게 풀어주는 것이 순천시 문화관광해설사 최고참이 빛나는 그녀만의 노하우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불일사 하여금사 없을무 집당이라. 관원들이 함부로 백성들을 부리지 않고 더불어 송사없기를 바란다. 단 이곳에서는 조선시대 옛날 우리 선조들이 살았던 그 생활을 체험해 볼 수 있는 민박집이 마련돼 있으니까요. 네, 성안 성 밖에 민박집을 또 선택하셔서 이렇게 체험하면 좋지 않을까요?
문화관광해설사, 많은 분들이 선생님의 이야기를 통해서 고개도 끄덕이시고 아, 알아챘다 이런 이야기들도 하시고 박수도 보내시고 이런 풍경들을 봤습니다. 처음에 이 문화관광해설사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떤 계기셨을까요?
순천시청에서 외국어 가능한 사람에 의한 순천시 지정 가이드 모집이라는 그런 공고를 받습니다. 그래서 자원봉사로 이제 시작을 했고요. 그 이후로 이제 문화관광 해설사라는 제도가 생기게 되었고, 이렇게 쭉 세월이 흐르게 되었습니다.
많은 방문객들을 만나실 텐데 기억에 남는 방문객, 또 이 일 하시면서 어떨 때 보람되시는지 이런 이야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날이 다 다른 날이죠. 아침에 일어나면 날씨 다르고 어느 지역 다 다르고 또 그날의 분위기 다르고 내 몸 컨디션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10여 년이 흘렀지만 하루도 같은 날은 하루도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일이 참 재미있고 보람되고 즐겁습니다. 네.
우리 낙안읍성의 매력, 어떤 매력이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처음에 도착했을 때는 공항으로 또는 뭐 배를 타고 오잖아요. 근데 내리면 여기가 한국인지 일본인지 중국인지 분간이 안 갑니다. 그러나 이제 차를 한 4시간 정도 타고 남쪽으로 내려와서 이 낙안읍성을 오시게 되면, 아, 정말 여기가 한국이구나. 가장 전통이 살아있구나. 왜냐하면 만들어진 전시 가옥이 아닙니다. 이곳은 초가집에 그대로 사람이 옹기종기 가족과 함께 생활하는 모습들을 그대로 보여줄 수가 있고,
순천, 우리 전라남도에는 매우 의미 있는 중요한 분수령이라고 들었습니다. 어떤 해죠?
올해는 우리 순천시가 순천군에서 시로 승격되는 그 날로부터 70년이 되는 날입니다. 해입니다. 그래서 올해 우리 관광객들이 더 많이 순천을 방문해 주셨으면 하고 순천 방문의 해로 지정한 해가 바로 2019년입니다. 그런데 남도 한바퀴라는 코스가 있어요. 그래서 순천 여수 보성 코스, 뭐 화순 곡성 코스, 그리고 뭐 진도 코스, 뭐 여수 비렁길 코스, 이런 다양한 코스들이 있는데요. 그에 저희들이 탑승해서 저희 지역, 순천 지역뿐만 아니라 타 지역도 관광을 해서 안내하는 해설사 역량을 키워가고 있고 그런 경험도 쭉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행자들 걸음의 속도에 맞춰 천천히 남도의 속살을 알려주는 문화관광해설사 나희경 씨. 더러는 마음을 채우고 더러는 마음을 비우고 싶어 길 위에 나선 사람들에게 무심코 지나칠 수 있었던 남도 문화유산의 가치가 그녀의 정성과 노력으로 다시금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체험을 하고 싶어요. <laughs> 지금은 바빠서 막 그냥 지나치는 것들을 체험하고 싶어.
순천에 못 가본 데도 많으니까 한 번으로는 안 될 것 같고 여러 번 음식도 너무 맛있는 것 같고 이제 주민분들도 친절한 것 같고 네, 그래서 한 번 더 오고 싶어요.
제주도의 초가지붕하고 여기 낙안의 초가지붕 차이점이 참 첫째 딱 보여요. 첫째는 제주도는 바람이 많으니까 초가지붕이 이렇게 높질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낙안은 이제 전부 산으로 둘러쌌으니까 이렇게 높고 아주 보존이 잘 됐고 다시 한번 오고 싶은 곳이에요.
아, 한 번 와서 두 번 오고 싶고, 아, 정말 순천 기억에 남는다. 그냥 쭉 둘러보는 도시가 아니고 정감 있는 도시구나. 이래서 순천이다 라는 말을 들을 수 있도록 저희들이 열심히 노력하고 또 준비하는 마음가짐으로 봉사하는 마음으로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조계산 끝자락, 아름다운 능선이 병풍처럼 드리운 초가마을. 사시사철 굴뚝마다 모락모락 연기가 피어나는 지금도 사람이 살고 있는 문화유산 낙안읍성. 그곳 키 작은 돌담길을 따라가다 보면 굽이굽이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내는 남도 사람 나희경 씨를 만날 수 있습니다.